절친한 동기, 친구에서 지금은 옆에서 웨딩 촬영을 같이 한 사이가 되었습니다. 20대 전부를 함께하며 저의 모든 젊음과 성장을 함께한 당신. 우리 앞에 어떤 시련이 와도 상관없을 만큼 당신을 사랑하겠습니다. 당신을 만나기 전 저는 항상 저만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당신을 만나며 나보다 더 소중한 존재가 있을 수 있다는 사실과 또 그런 존재를 진심으로 아끼고 사랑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변치 않는 사랑으로 항상 나보다 당신을 먼저 생각하고 위하는데 내 온 마음을 쏟겠습니다. 함께하는 12번째 가을, 부부로서 나아가는 이 순간의 떨림을 잊지 않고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024년 11월 9일 신랑 김도훈.
우리 큰딸 도훈이랑 행복하게 잘 살아. 사랑해.
아들 김도훈 결혼 축하한다. 앞으로 두 사람 영원히 사랑하고 행복하게 살아라. 정말 사랑한다, 아들 김도훈.
똑똑한 아이들이라 힘든 일도 잘 지혜롭게 헤쳐나갈 거야. 서로 양가 부모님과 지인 어르신 모신 자리에 백년가약 약속했으니까 서로 양보하고 이해하면서 행복하게 잘 살아라. 사랑해.
Let go and hear the sound. Pull all the barriers down. I'll cherish the one I found. Yeah, this is my love.
순간의 감정에 얽매이지 않고 앞으로의 우리를 먼저 생각할 수 있는 사람. 이런 당연한 일들을 당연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이라서 당신을 사랑합니다. 함께 있으면 행복하다는 것을 알게 해준 당신과 고맙다는 말, 미안하다는 말, 작은 감정도 솔직하게 나누며 평생을 살아갈 것을 약속합니다. 2024년 11월 9일 신부 서푸름.
I have found the one that this heart loves. Let the veil be torn. Save yourself no more. Let this love in me find a home.
In yours. So shout from the city gates, hear heaven bless this day, and let all the elders say that this love was worth the wait. Let go and hear the sound, pull all the barriers down. I'll cherish the one I've found. This is my love for you. This is my love for you. This is my love for you.